안녕하세요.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. 오늘 임장할 부동산은 거제시 연초면 죽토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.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 타경 육천일 번 사건이고요. 주소는 거제시 연초면 죽토리 천백이십구 외 일 필지입니다. 요 외 일 필지는 뭐 조그만 도로인데 거의 미미하다 보시면 되고요. 밑에서 설명드릴게요. 자, 물건 종류는 다가구 주택 원룸 건물이고요. 감정가가 칠억 육천육백오십 정도 감정이 됐고 현재 두 번 유찰됐습니다. 그래서 유월 칠일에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반값에 삼억 칠천오백육십 정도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자, 토지가 약 백이십구 평 정도 되고 건물 연면적이 약 백육십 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건물 전부 토지 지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도로는 이제 지분입니다. 지분이고 미미하기 때문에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밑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매각 물건 명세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에 감정했고요. 토지가 두 필지입니다. 거제시 연초면 죽토리 천백이십구 번지 요거 한 필지, 요게 대지 약 백삼십 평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죽토리 천백이십구의 사 번지, 요게 이제 도로인데 일 점 삼 평 중에 이제 지분입니다. 지분이라서 뭐 영 점 몇 평이다 또 아주 미미하다 보시면 돼요. 미미하다 보시면 되고, 여기가 지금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그리고 건물은 이천십사 년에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. 사 개 층이에요. 일 층이 한 가구, 이 층이 세 가구, 삼 층이 네 가구, 사 층이 세 가구에서 열한 가구입니다. 총 열한 가구고, 그리고 뭐 계단실, 물탱크실 다 포함해서 감정가가 칠억 육천육백오십 정도 감정이 됐습니다. 자, 임차인이라고 보시면 뭐 임차인 일단은 드러나는 임차인은 두 분밖에 없습니다. 최초 담보물건 말소 기준권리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요 근저당권이고요. 요 근저당권. 자, 이 당시에는 보증금이 사천오백 이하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었을 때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소액 임차인으로서 최우선 변제를 받아갈 수가 있는데, 이백일 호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사천오백을 초과하기 때문에 배당을 받아갈 거 없습니다. 자, 삼백사 호 같은 경우는 임차권 등기 전에요. 그래서 전입신고 배당 요구 했기 때문에 보증금 오백 전액 배당을 받아갈 것 같고요. 드러나는 임차인은 두 분밖에 없는 걸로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뭐 전입신고 안 하고 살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등기부 보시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근저당권이 최초 담보물건이고 말소 기준 권리고요. 경매로 매각이 되면 전부 말소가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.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근저당권 포함해서 경매로 낙찰되면 전부 말소가 되겠습니다. 자, 권리분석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. 건축물 대장 보시면 대장상으로는 열 가구 되어 있습니다. 대장상으로 열 가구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일 층에 한 가구, 이 층에 세 가구, 삼 층에 네 가구, 사 층에 한 가구, 총 열한 가구가 있어요. 그래서 건축물 대장하고는 맞지 않다는 거, 아마 삼 층 아니면 사 층, 삼 층 아니면 사 층에 뭐 한 개 정도 이제 쪼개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현재는 일단 위반 건축물 등재는 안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적도 한번 보시면 연초면 죽토리 천백이십구 번지입니다. 천백이십구 번지고 여기 조그만 땅, 조그만 땅이 이제 도로예요. 도로 요만큼의 이분의 일 지분을 갖고 있고, 요거는 뭐 거의 무시하시면 되고요. 요 토지가 이제 백삼십 평 가까이 되는데, 이렇게 보시면, 자, 요렇게 해서 보시면, 자, 이 토지입니다. 이 토지. 이 토지인데, 요렇게 생긴 토지인데, 지금 요렇게 녹색 부분이 있고 노란색 부분이 있는데, 요 녹색 부분은 자연 녹지 지역이고요. 여기 노란색 부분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그래서 뭐 현재 건물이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녹지하고 주거지하고 건폐율 용적률이 좀 달라요. 근데 두 개를 각각 몽땅 굴려서 이래 하는데, 어떤 건물을 지금 지어놨기 때문에 막 문제는 없습니다. 그 문제는 없는데, 이 토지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더 넓어 보이는데 용도 지역이 걸쳐 있다는 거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도상으로 위치 간략하게 보시면요. 일단 거제시 연초면 죽토리는 거제시청 기준으로 어, 북동쪽에, 북동쪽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. 쭉 확대를 해보면, 지금 여기 물건지인데요. 경매 물건지인데, 여기에, 지금 여기에 고현동입니다. 여기가 고현동이고, 여기가 시외버스 터미널인데, 요 시외버스 터미널이 일단 여기로 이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예정. 예정이 되어 있고, 지금 사업자 선정 중에 있는데, 아직 사업자가 이제 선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. 보상도 일부 나갔고, 거제 시외버스터미널 부지 예정지란 거 참고하시면 되고, 거기서 뭐 크게 떨어져 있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뭐 초등학교, 고등학교, 연초면 시내를 보시면 됩니다. 연초면 시내하고 가깝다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입지는 도심지는 아니지만 연초면에서는 괜찮은 위치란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변에는 주택이 많이는 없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연초면 어, 시내로 들어가는 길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대로변이고요. 앞으로 이제 연초면 파출소도 있고, 뭐 주변에 뭐 소방서도 있고요. 초등학교, 또 고등학교, 요런 어, 관공서가 가깝기 때문에 공무원 분들이 좀 들어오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담벼락이, 왼쪽에 보이는 담벼락이 연초 초등학교예요. 자, 오르막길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. 오르막길로 쭉 올라가면 거의 끝에 집인데, 주변은 그냥 주거지역이고, 어, 원룸이 몇 동 있고요. 어, 위치가 음, 꽤 괜찮습니다. 예, 죽토리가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시외버스터미널 이전지하고도 어, 근거리에 있다 보시면 됩니다. 자, 조금 고바위, 고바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토지가 두 필지인데, 두 필지인데, 뭐, 외 일 필지, 그러니까 작은 필지는 도로 일부 아주 미미한 부분, 영 점 몇 평 정도 되죠. 영 점, 아, 일 점 몇 평 정도 됩니다. 일, 한 평이 조금 더 되는데, 아무튼 거의 뭐, 무시하시면 되는 지분이고, 어, 실지 토지는 한 백삼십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건평이, 어, 백육십 평 조금 못 되고요. 저 위로 쭉 올라가면, 어, 이제 절이 있습니다. 절. 예. 유명한 절이 있고, 음, 그 길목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건물이고, 어, 이천십사 년 말에 지어졌어요. 그래서 한 십오 년에 지어졌다 보시면 되고, 한 육 년, 육 년 정도 된 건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층에 한 가구 있고요. 이 층은 세 가구가 있고, 삼 층이 이제 네 가구. 요 땅이 지금, 어, 일종 일반 주거지역하고 자연녹지하고 딱 반반씩 그렇게 돼 있어요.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조금 더 면적이 높습니다. 조금 걸려 있, 걸려 있습니다. 자연녹지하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하고 땅이 좀 물려 있다는 거, 어, 참고하셔야 되겠네요.
그리고 사 층이 세 가구, 그래서 총 열한 가구가 있습니다. 총 열한 가구가 있는데 대장상으로는, 대장상으로는, 어, 열 가구란 거, 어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옥상인데 옥상에 태양광 설치되어 있고요. 태양광 설치되면 이게 어디로 물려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주인집으로 통상 이렇게 쭉 물려 있습니다. 뭐 주인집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전기요금이 좀 적게 나오겠죠. 주인집 또는 뭐 공용전기 이런 쪽에 물려 있을 확률이 높은데, 그거는 나중에, 나중에 낙찰되고, 어, 찾아보고 또 다른 데로 또 연결도 가능합니다. 그거는. 예. 자, 뒤로는 산이 있고 저 유명한 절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아마 여기는 물탱크실로 보여져요. 거제시 연초면 죽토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임장 영상 보고 계십니다. 자, 이 조금 외곽인 것처럼 보이는데 주변에 초등학교, 고등학교, 또 뭐 파출소, 또 소방서 이런 관공서가 많습니다. 많기 때문에 어, 임대수요는 괜찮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뭐 이제 아직 좀 멀었는 것 같은데 시외버스 터미널이 또 이전하면 또 훨씬 더 입지는 좋아질 겁니다. 현 상태로도 입지가 나쁜 위치는 아닙니다. 지금 최저가 기준으로 삼억 후반이니까 금액은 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보여집니다. 뭐 내부 요 복도에 타일 같은 부분 약간 뭐 까지고 그런 건 있지만 뭐 쏟아졌다든가 그 타일이 쏟아졌다든가 그런 부분은 일단은 안 보입니다. 벽에 저기 써 있는 건 아마 검침을 해놓은 것 같아요. 수도 검침을 한 것 같습니다. 벽에 뭐 낙서로 막 숫자를 적어놨는데 어, 수도 검침을 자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수도 요금을 별도로 이렇게 부과를 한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권리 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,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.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어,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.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